우리 같이 찬양합니다.
Seluruh hidupku, ya Bapa, Bapa, ini aku anakmu, pakailah sesuai rencanamu.
이 찬양이 인도네시아 찬양이에요. 인도네시아 찬양인데 한국어로 소개돼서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으로 바뀐 겁니다. 찬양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써달라고 고백하는 귀한 우리 인도네시아 단기팀입니다. 이 시간 우리 단기팀을 위해서 좀 합심으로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주보에 나온 기도 제목처럼 하나님, 주 안에서 우리 단기팀이 하나 되게 하시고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 주관하셔서 이끄시는 성령 충만한 선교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현지 교회에도 큰 위로와 격려가 되며 또 선교팀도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돌아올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이번 단기팀은 청소년 중심으로 가는 단기팀입니다. 너무나 꿈을 꾸는 귀한 나이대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내 인생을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놀라운 고백 가운데 우리 청소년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청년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 해달라고 우리 단기팀을 위해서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인도네시아 단기팀을 세워주시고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 주관하셔서 성령 충만한 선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현지 교회는 큰 위로와 격려가 되는 우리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 비전을 깊이 깨닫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준비하는 시간과 모든 일정과 마무리 시간까지 주님께서 아무 문제 없이 보호해 주시고 안전하게 사역을 잘 마무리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단기 선교팀의 모든 앞길을 책임져 주시고 일으켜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인도네시아로 파송되는 27명의 우리 단기 선교 대원들을 위해 이 시간 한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오니 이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청소년들과 청장년부 모든 주의 종들이 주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인도네시아 바탐섬으로 나아갑니다. 앞으로 만나는 모든 영혼들에게 주님의 빛을 비춰주시고 이들의 발걸음마다 주님의 말씀과 사랑이 함께하여 놀라운 열매로 맺게 하여 주옵소서. 현지에서 만나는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주님의 복음이 생명의 씨앗으로 심어지게 하옵소서. 이들의 선교가 단순한 여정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거룩한 사역이 되게 하시고 선교팀원들이 하나님의 비전을 깨닫고 돌아오게 하시고 현지 문화를 존중하며 겸손히 섬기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라 말씀하신 주의 본을 따라 섬김과 사랑으로 주님의 드러내며 나타내며 돌아오게 하옵소서. 이 모든 일을 주님께 내어 맡기며 모든 선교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